여러 가지 색깔의 예쁜 금고야. 그래, 내가 먼저 열게. 아니야, 내가 먼저 열 거야. 자, 안에 뭐가 있지? 우와, 상자 안에 엠앤엠 사탕이 들어있어. 이런 게 진짜 운이 좋은 거지. 그래, 바로 이거야. 먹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음, 맛있네. 헤이, 친구들에게 나눠주지 않을래? 뭐? 당연히 안 되지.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냠냠냠. 이런, 정말 욕심쟁이야. 괜찮아, 욕심쟁이 아니야. 어, 사탕 하나가 목에 걸린 것 같아. 톰, 도와줘. 톰, 정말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케이트, 내가 도와줄게. 어때? 이제 괜찮아? 다행이야. 톰, 좋아. 이제 네 차례야. 좋아. 어, 이게 뭐야? 보통의 컴퓨터 마우스 같은데? 어떻게 작동하는지 궁금한데? 우와, 이건 커서야. 컴퓨터에서 나오는 것처럼. 네 말이 맞아. 그렇다면 내가 물건을 움직일 수가 있겠네. 바탕화면의 아이콘처럼 말이야. 정말이야. 대단한데? 이것 봐, 케이트. 네 사탕이 이제 나한테 있어. 한 가지 더 좋은 방법을 알고 있어. 확대하는 거야. 이런 사이즈로. 그래, 이거지. 왜 그렇게 놀라는 거야, 얘들아? 차라리 내가 맛있게 먹기를 빌어줘. 음, 정말 끝내주게 맛있네. 나도 먹어보고 싶어. 손 치워. 안 돼. 너희들 도둑들에게 뭔가 해야겠다. 바로 필요한 것을 생각해낸 것 같아. 휴지통으로 들어가. 그래, 아주 좋네. 톰, 너 정말 혼날 줄 알아? 어, 끔찍한데? 내 몸에 온통 쓰레기야. 친구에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톰, 우리가 너에게 불만이 있어. 자, 받아라. 넌 이렇게 당해도 돼, 톰. 친구를 휴지통에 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해. 벌써 내 차례인가? 어, 이건 폭탄이야? 정말 폭탄이네. 어, 안 돼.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 케이트, 받아. 뭐야, 난 필요 없어. 톰 가져가. 어, 얘들아, 안 좋은 소식이야. 소방시설이 지금 작동하고 있어. 뭐야, 벌써 작동했어. 괜찮아. 잠깐 샤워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 다음 라운드와 새로운 상품이야. 내가 먼저 시작할게. 자, 난 뭐가 있지? 와, 고양이야. 난 항상 고양이를 갖고 싶었는데. 나에겐 고양이를 위한 담요도 있어. 이 위에 고양이를 올리고 내가 널 감싸줄게. 이렇게 이제 너는 내 어린아가야. 귀여워. 그래, 정말 사랑스럽다. 아이를 돌보는 엄마처럼 내가 널 먹여줄 거야. 우유병에 있는 걸 마셔. 케이트, 우리도 고양이를 만져봐도 돼? 안 돼. 무슨 소리야. 안정을 취해야 한다고. 그래, 좋아. 내 금고에는 네 고양이보다 더 털이 많은 것이 앉아 있을 거야. 뭐야? 마늘이야? 어, 너무 냄새가 심해. 이걸로 뭘 해야 하지? 웃지 마, 수지. 아, 알겠어.
금고를 잘 흔들면 마늘이 저절로 다 까질 거야.
I've got it.
그래, 다 됐어. 이제 먹어도 되겠어. 후, 전혀 기대할 것이 없어. 맛은 정말 끔찍해.
Hey, you!
안 돼. 이 냄새는 참을 수가 없어.
Oh no!
아, 그래, 알겠어. 나에게 스카치테이프가 있어. 톰, 이리 와. 너 무슨 짓이야, 수지? 나한테서 이걸 벗겨줘. 제발. 차라리 네 금고를 열으라고. 어, 이게 뭐야? 난 무서워. 뱀파이어야? 너무 끔찍해. 잠깐만. 알겠어. 톰, 어서 입을 벌려. 그리고 뱀파이어를 향해서 숨을 내쉬라고. 어서. 그래, 통했어. 마늘이 뱀파이어를 쫓아낼 거야. 이걸 내가 책에서 읽었다고. 아주 잘했어, 톰. 좋았어. 이번에는 뭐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Okay.
헤이, 내가 먼저 시작할게. 어디 보자. 도리토스네. 게다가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정말 운이 좋아. 모두 책상에 쏟아놓고 편하게 먹어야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삼각형들이야. 음, 너무 좋아. 난 언제나 이걸 먹을 준비가 되어 있어. 멈추지 말아야겠어. 정말 맛있다, 도리토스. 우리도 먹고 싶어. 나눠줘, 수지. 애들아, 손 치워. 네 도리토스 필요 없어. 나도 내 금고가 있다고. 이 안에 뭐가 멋진 것이 들어있을 거야. 어, 안 돼. 이건 브로콜리야. 난 브로콜리 싫어. 왜 나에게 이걸? 후후, 역겨워. 애들아, 나 이걸 못 먹어. 도저히. 좋아. 한 가지 생각이 있어. 만약에 이 브로콜리를 칵테일로 만들면 유익할 뿐만 아니라 맛도 있을지도 몰라. 지금 우리가 확인해보자. 이렇게 다 됐어. 이제 예쁜 유리잔을 가지고 그래, 이거야. 여기다 따라봐야겠어. 칵테일을 끝까지 따르고 너무 멋져 보이는데 색깔도 예뻐. 먹어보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아니야. 너무 이상해. 애들아, 내가 지금 토할 것 같아. 넌 뭘 기대한 거야? 그만 웃어. 네 금고나 열어, 톰. 안에 뭐가 있는지 알고 싶어서 나도 못 참겠어. 우와, 이거 무슨 총 같은데? 뭐라고 적혀있어? 그래, 이건 커지게 하는 거야. 그런데 뭘 크게 만들지? 네 칵테일 이리 줘봐, 케이트. 지금 우리가 확인해보자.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톰? 다시 칵테일이 처음으로 있었던 만큼 다시 생겼어.
What?
내가 다시 이걸 마셔야겠어. 톰, 네 총을 이리 줘봐. 이제 마지막 칩스만 남았어. 이걸 크게 하고 싶어. 어? 왜 작동을 안 하는 거지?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Oh,
수지, 네가 우리를 복제했어. 이거 너무 무서워.
우와, 새 라운드야. 내가 먼저야. 자, 금고에 뭐가 있지? 우와, 이건 젤리벨리 사탕이야. 어, 너무 좋아해. 이걸 다 먹고 싶어. 하지만 먼저 하나를 먹어봐야지. 음, 맛있는데? 오, 무슨 일이야? 내 손이 어디 갔어? 어, 내가 어디로 사라진 거야? 난 투명 인간이 된 거야? 멋진데? 애들을 놀려줘야겠어. 이것 봐, 사탕통이 날아다녀. 잠깐만. 톰, 네가 여기 있어? 다 알겠어. 톰이 지금 투명 인간이 됐나 봐. 내 금고에는 뭐가 있지? 우와, 이건 치즈야. 난 치즈를 좋아해. 특히 피자에 있는 걸. 항상 맛있게 늘어나거든. 이게 뭐야? 내 금고에 무슨 일이지? 안에 누가 있어? 예상 못했어. 오, 이건 생쥐야. 정말 끔찍해. 어, 이게 나한테 필요할 것 같아? 어서 당장 치워. 생쥐가 뭐 하는 거야? 생쥐가 사탕을 먹고 커졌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이것 봐. 생쥐가 도시를 무너뜨리고 있어. 어, 뭔가를 어서 생각해내야 되겠어.
Okay.
내가 도시를 보호해야 한다고. 이리와 괴물 생쥐야. 와, 내가 정말 커졌어. 이제 겨뤄볼까? 덤벼. 껐어. 난 진짜 가라데 선수야. 어퍼컷. 그리고 마지막 공격이다. 그래, 이겼어. 생쥐가 패배했다고. 이제 저 멀리 던져버려야지. 다시 돌아올 생각은 못하게 말이야. 아주 좋아. 잘했어. 톰, 네가 해냈구나. 우리를 살렸어. 하지만 이제 톰을 정상적인 크기로 돌려놔야 돼. 커지기 위해서 뭘 먹어야 하고 작아지기 위해서 뭘 먹어야지? 알겠어. 이제 빨간색을 먹자. 좋았어. 이제 어떤 사탕을 톰에게 먹여야 하는지 알겠어. 노란색이야. 톰, 공격을 받을 준비해. 입을 벌려. 받았어. 맛있는데? 오, 믿을 수 없어. 내가 작아지고 있어. 고마워, 케이트. 휴, 드디어 끝났네. 난 이게 먹고 싶어. 맛있는 파스타. 그래, 좋아.
Oh.
나도 좋아. 내가 만들어줄게. 자, 시작하자. 난 냄비에 파스타를 삶을 거야. 케첩을 넣은 전통적인 파스타지. 이건 애들이 아주 좋아한단다. 물 온도를 어떻게 확인하지? 어디에 있어? 그래, 여기 있네. 지금 나에게 필요해. 물속에 들어가. 냄비에 들어가기 싫다는 거야? 어서 말 안 듣는 손, 어서 들어가. 물이 뜨거운지 확인을 해야 해. 그래, 네 반응을 보니? 물이 충분히 끓는 것 같구나. 이제 넌 필요 없어. 여기에 파스타를 더 많이 넣고 맛있게 끓일 거야.
음, 밀가루가 어디 있지? 여기 있네. 열고. 에취! 밀가루를 다 뒤집어 썼어. 조심해야지. 이런, 그럴 수도 있죠. 그래, 이 밀가루가 적당해. 난 여러 가지 색깔의 파스타를 만들 거야. 밀가루와 계란이 필요해. 자, 이제 반죽을 하면 되겠다. 이렇게 조심히. 가정식 파스타를 만들 좋은 반죽이 만들어졌어. 이거야. 이제 이 반죽을 작게 잘라야겠지. 이렇게 멋진 반죽 조각들이 만들어졌어.
Awesome!
이번엔 색소가 좀 필요한데. 난 킬러 마카로니를 만들 거야. 무지개 파스타. 손녀에게 어울리는 거지. 이제 이 반죽으로 기다란 면을 만들 거야.
Cool!
이렇게 재미있는 노란 면. 모든 색의 반죽은 이렇게 만들어야 해.
Yes!
이제 이걸 합칠 거야. 아주 예쁘게 됐어.
Okay.
자, 내 마카로니는 준비됐어. 접시에 조심히 놓고. 그래, 아주 좋아. 오, 이건 뭐지?
What?
오, 내 안경. 습기가 끼었네. 어떻게 하지? 나에게 필요한 것이 여기 있었던 걸로 기억되는데.
Okay.
그건 가장 맛있는 케첩이지. 할머니, 제가 도와줄게요. 케첩 뚜껑이 닫혀 있었잖아요. 자, 받아요.
Oh.
오, 고마워. 도와줘서 손녀의 배고픔을 해결해 줄 거야. 우와, 왜 이런 거니? 아, 정말 웃긴데? 오, 할머니, 이게 뭐야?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 누가 이런 거야? 이제 다 보여. 이제 편안하게 파스타에 케첩을 뿌릴 수가 있겠구나. 이제 좀 낫네. 끝내주는 음식의 완성이야. 대단해. 이 파스타를 접시에 놓자. 그런데 뭔가 분명히 부족한데? 손, 이리 와. 나에게 검정색 색소가 좀 필요해. 가져와. 그래, 이 색소가 적당하겠어. 이제 이 파스타를 검정색으로 물들여야지. 내가 좋아하는 검정색. 그리고 케첩이 검정색 마카로니에 아주 잘 어울려. 파스타에 골고루 뿌려줘야겠다. 다음에는 눈알 젤리를 올려주고. 역시 환상적인 음식이야. 스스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 정말 끔찍하게 생겼구나. 다 준비됐어. 어서 먹어봐.
Oh.
음, 정말 이상한 조합이네. 먹고 싶진 않아. 하지만 그래도 먹어봐야겠지. 젤리와 파스타에 정말 이상한 조합이라. 이런, 전혀 맛이 없어. 네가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구나.
Oh.
어, 이건 내가 좋아해. 케첩을 뿌린 전통적인 파스타네. 먹어봐야겠어. 할머니가 맛있는 걸 만들었어.
할머니, 역시 최고야. 끝내주는 파스타야. 고맙구나, 귀여운 손녀. 할머니에게 고마워요. 와, 이건 뭐지? 이건 뭔가 끝내주는 마카로니야. 꼭 먹어야겠어. 아주 예쁘네. 그런데 맛은 어떨지. 와, 이건 최고야. 끝내주게 맛있어. 이게 우승이야. 만세! 너무 기뻐. 사랑해, 동생. 어떻게 이럴 수가. 마카로니를 전부 다 먹을 거야. 너무 좋아. 이제 저에게 마실 만한 뭔가를 만들어주세요. 하지만 맛있게요. 과제 접수했어. 오, 당연하지. 문제 없단다. 알았어. 최고로 멋지고 맛있는 칵테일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것이 나에게 다 있어. 여기에 팝캔디를 뿌리고
Yes!
오븐에 넣어서 녹여야 해.
What?
화려하고 맛있는 투명한 잔이 만들어질 거야. 조금 기다려보자. 모든 것이 내 음료수의 일부분이야. 어서 내 자리로 돌아가자. 당연히 스키틀즈가 빠지면 안 되겠지. 가장 재미있는 음식이야. 내 투명한 잔에 스키틀즈를 더 많이 넣어주고 이제 여기에 스프라이트를 부어줘야지. 오, 스프라이트 뚜껑이 열리지 않아. 흔들어야겠어. 와, 안 돼. 스프라이트가 나에게 다 쏟아졌어. 넌 즐거운 돼지 같다. 다 괜찮아. 모두 닦아내고 이제 내 멋진 음료를 끝까지 만들어야지. 내가 생각했던 그런데 어, 뭔가 부족해 보여. 그래, 휘핑크림이 여기에 잘 어울릴 거야. 크림을 같이 먹으면 아주 맛있을 거라고. 그리고 토핑가루를 조금 뿌려줘야겠다. 아니야, 더 많이 뿌려주자. 그래, 멋진 칵테일이야.
Cool.
물론 이것도 멋진 칵테일이야. 하지만 아주 이상해. 난 샐러리를 자르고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비타민이 필요하니까 샐러리를 이용해 만든 음료는 아주 맛있고 건강에 유익할 거란다. 손녀의 비타민을 빼앗고 싶지 않아. 그래서 믹서기로 즙을 만들고 만들어진 멋진 샐러리 즙을 이 멋진 잔에 부어 담을 거란다. 조금 기다려보렴. 그리고 잎을 조금 올려주고. 좋았어. 아주 예쁘고 맛있을 거야. 할머니가 만든 건강식 칵테일이란다. 가장 좋은 칵테일이야. 볼 수가 없어. 뭐야? 왜 나를 그렇게 쳐다보는 거지? 난 이렇게 만들 거야. 먼저 빨간색 달콤한 시럽으로 잔에 멋진 스타일을 만들어줄 거고. 난 빨간색을 너무 좋아하지. 자, 됐어.
다음은 스프라이트를 부어주고 스프라이트가 투명해서 여기에 초록색을 쉽게 섞어서 만들 수가 있어. 손, 나에게 필요한 재료를 가져와. 어서. 오, 정말 끔찍한 물건이구나. 멀리 떨어져 있을 거야. 휘핑크림을 어떻게 할지 궁금한데. 고마워, 선. 휘핑크림이 아주 잘 어울려. 많이 뿌려줘야 해. 이제 여기에 눈알 젤리를 올려줄 거야. 더 많이. 그리고 칵테일에 딸기 시럽을 뿌려줘야지. 자, 여기 칵테일이야. 여기에 빨대를 꽂아주기만 하면 다 됐어. 마셔봐. 어서 맛있게 마셔보렴. 마셔봐야지. 와, 정말 예쁘다. 정말 끔찍해. 이게 뭐지? 이걸 어떻게 마시지? 모양이 별로야. 하지만 그래도 마셔봐야겠지? 오, 이건 맛있는데? 그래, 이 칵테일 멋지다. 그렇게 역겨운 맛이 아니야. 이제 다른 걸 먹어봐야겠어. 후, 무슨 냄새야? 이건 뭔가 끔찍한데? 어, 먹어보고 싶지 않아.
What?
이건 정말 멋지다. 정말 멋진 잔이야. 재미있는 빨대? 정말 맛있는 음료수야. 그래, 맛있어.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 이 잔을 핥아 먹을 거야. 잔은 맛이 너무 신데? 어, 재밌어. 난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 이 잔이 너무 좋아. 이게 우승이야. 그래, 내가 이겼어. 나를 봐. 메롱.